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모두 다 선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문안하더니 히스기야가 보물고의 은금과 군기고의 창고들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이사야는 이 일을 계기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면 왕궁의 모든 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을 말씀하시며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 바벨론의 왕궁의 환관이 될 자도 있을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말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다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사는 날만이라도 태평과 진실이 있을 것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시고 자신이 사는 날만이라도 태평과 진실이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다른 모든 일과 전쟁에서 승리한 일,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이 유다의 역사책에 기록되었고 그가 죽은 후 므낫세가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바벨론 왕의 사신의 방문은 오히려 히스기야를 자만케 하고 교만케 하는 독약이 됩니다. 그리고 추후 바벨론은 동맹관계에서 적대관계, 원수의 관계로 발전됩니다. 또한 여기서 나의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 것을 말하는데 태평인 평안과 안전함을 가리키는 진실은 인간의 인위적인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서만 이루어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진실과 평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살아갈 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유보됨을 알았기에 그는 선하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유보된 것처럼 이스라엘의 심판도 유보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은 선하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교만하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기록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 하나님의 은혜로 히스기야는 15년의 삶의 연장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의 실수는 교만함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회복된 것을 감탄하여 바벨론의 축하 사절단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즉 히스기야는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을 높여야 했는데 그는 그러지 못한 것입니다. 성도의 자랑은 가지고 있는 부와 권력, 명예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 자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삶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일로 인해 바벨론에 의한 멸망 소식을 듣게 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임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선포는 그 어느 것 하나 우리에게 악한 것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겸손함으로 내 삶의 소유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 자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어떠한 말씀이라도 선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순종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